이번에는
네.
이름은 아실 거예요. 조국.
네, 네, 알죠.
조국 알죠?
네네.
생년월일이 1963년 4월 6일.
63년 계묘생 4월 6일.
이분의 미래.
아,
요즘에 꿈틀꿈틀 다시 올라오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이분의 미래가 좀 어떤지.
음. 조국 그분이 좀 생긴 건 멀끄럼하게 생겨갖고 팬들이 많을 건데 나 또 욕 처먹겠지? <laughs> 자, 이분을 봤을 때 어쨌든 뭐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. 뭐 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입설구설도 굉장히 많았고 지금도 관제수가 아직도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고 그런 가운데 있어서 어제 뉴스에 창당한다고 뉴스가 떴다는데 그 창당을 했을 때 과연 그 사람에게 달려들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? 어? 붙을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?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, 이 사람이 되게 점잖은 듯해도 음흉해, 흉악스럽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.
아, 그래요?
그래서 어떠한 지략이나 계략 이런 부분도 굉장히 뛰어난 양반인 걸로 보여요. 그러니까는 정치적으로 봤을 때 모략가, 지략가 이렇게 표현을 해, 그런 말이 나오는데, 근데 원체 뿌려놓은 게 그렇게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과연 진짜로 신당을 창당한다 한들 그 주변에 사람들이 얼마나 모일까. 그리고 또 지금 뭐 항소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 가운데 있어서 또 하나가 뭐가 툭 튀어나올 것 같은데, 이거 말고.
아, 그래요?
응. 뭐가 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또 얘기가 또 다른 부분으로 또 나올 것 같은데, 그게 이 사람을 봤을 때 지금 60이 넘었잖아요. 지금 50대 중반 넘어서면서부터 어쨌든, 응? 굉장히 이슈가 되고 화제가 된 양반인데, 65까지는 뭔가 이 사람이 계속 계속 시끄럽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. 그런 법적인 싸움이라든가 이런 게 지지부진하게 길게 싸움이 날 것 같아. 그래서 신당 창당을 해도 어쨌든 뭐 국회의원이 될 수는 없는 거고, 제가 봤을 때는 될 수는 없는 걸로 보이고요. 이게 처음에만 화려하지 끝이 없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네요. 근데 이 사람 주변에 어찌됐든 좀 푸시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. 이걸 해봐라. 그래야지 네가 어떠한 그런 억울한 부분이 조금 무마될 것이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게 과연 요즘 민심이 어떤데 그게 쉽게 쉽사리 무마될까? 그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.
그리고 총선 때 당선은 될 것 같아요?
너무 아니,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국회의원 되기 힘들다고.
아, 힘들다?
응.
오.
제가 말씀드렸는데 총선 때 당선되긴 힘들어요. 신당을 창당해서 창당 그런 걸 할 수는 있겠지만 국회의원으로서 과연 그 당을 들어간 사람들이 국회의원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을까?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